저희가 미리 녹음해둔 소리가 있는데 잘 들어보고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케빈의 목소리인지 아니면 오타리안 로니의 목소리인지 다 같이 한번 맞춰볼게요. 들려주세요. 오, 뭔가 굉장히 신나 보이는 목소리죠? 그러면 둘 중에 누구 목소리였을까요?
오타리아.
오타리아? 오, 오타리아가 좀 많네요.
캐빈?
그러면 직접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로니 목소리 들려주세요.
오.
한 번 더 들어볼까요? 와우, 이렇게 낮고 우렁찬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친구들 밥 먹을 때는 제가 꿀꺽 삼켜 먹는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러면 이렇게 큰 고등어는 어떻게 먹을까요? 수염도 잘 봐주세요. 자, 고등어가 가니까 수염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죠. 그리고 한 입에 꿀꺽 삼켜서 먹는답니다. 이번에는 우리 케빈도 목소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? <laughs> 계속 이렇게 입 벌리고 있었죠. 나름 준비하는 거예요. 준비 다 됐어? 눈 빠지겠어. 자, 목소리! 어? <laughs> 잘 들으셨죠? 누구 목소리였을까요?
캐빈.
맞아.